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가 지금 뒤집을 필요성을 못 느끼. 야, 침이냐? 아이고. 뒤집어, 뒤집어. 도와줄까, 민호? 응. 조금 엎드려 있다가. 으이짜! 아구 성공. 밥 먹자. 에어컨 좀 키고. 민호. 어이구. 둠칫 둠칫. 애벌레랑 놀까 애벌레랑 놀까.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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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좋은데 탄력성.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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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이 좋아, 애벌레 좋아 좋아. 민호야, 그거 알아? 이렇게 보면 거울이다? 헉, 여기 네 얼굴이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띠로리. 아, 네 얼굴이야. 잘생겼니? 마음에 들어? 민호 얼굴 마음에 들어? 아이고 신나. 아이고 막 발이 바쁘다 바빠. 어? 아이고, 아이 좋아요. 내 볼을 먹어. 아빠 왔다. 아빠 왔다. 떼렌 뗀 떼렌. <laughs> 춤추면서. 아, 역시 아빠 멋쟁이야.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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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출발. 칙칙 포포 칙칙 포포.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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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말 타네, 말 타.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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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laughs> 오늘 민호를 안 찍었네. 민호 발. 아이, 꼼지락 꼼지락. 민호! 어? 아이 좋아.
난 암바사보다는 밀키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
훨씬. 이렇게 숨소리가 거칠어.
날카롭게 픽을 공격적으로 구성한 건 아니거든요.
<laughs> 뭐 맨날 니를 내려다보니까 내가 목이.
밴 하나하나가 의미 없는 밴은 없잖아요. 그래서 쉔 밴의 이유가 뭘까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마오카이를 어쨌든 뭐 top 쪽으로
아, 빨리 나보다 키 좀 커라. 올려다보게. 이야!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사전에 얘기는 했지만 네.
이야!
역으로 붙었을 때 오는 반작용이 좀 심하긴 할 거예요. 그렇죠. 삼성이 오른쪽으로 자꾸
이야! 으쌰. 이 팔을 위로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쪽 팔, 이쪽 팔. 아니면 옳지, 옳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옳지, 옳지. 오? 아이고 장애, 아이고 장애, 아이고 장애. <laughs> 어, 어구 잘했어, 민호. 한쪽 팔 아직 못 뺐지만 다 했네, 다 했어. 엄마도 같이 불러. 양망 나를 같이 굴러다녀. 뿌이, 뿌이.
우는 거야, 웃는 거야?
울다가 웃다가.
음? 음?
<laughs>
음?
웃는 것과 우는 거의 경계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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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음. 오.
이 모양 봐.
지나갑니다.
<laughs>
어?
이제 안 먹혀?
우리 선수들 시원하게 물어야 돼. 맞아요. 맞아. 좀 시원해져야 시원해야 돼. 할 때 우리 프로 씨름할 때 씨름선수들 기본적으로 다 130kg, 큰 사람 150kg.
평화로운 오후입니다.
그 네다섯 명 앉아가지고 엄마
평화로워요.
헤어지는데 저기.
언제 클래? 언제 클래? 응? 언제 걸어 댕겨서 엄마랑 같이 놀러 가고 할 거야. 안녕하세요. 지난번보다 좀 더 잘 앉을 수 있게 된 민호입니다. 인사. 공손. <laughs> 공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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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를 만져보겠어요. 포도가 보이나요? 아, 마침 포도가 생겨서 속살이 미끌미끌한 포도를 느껴보자. 짠. 민호야, 이건 과일이야. 포도라는 건데. 오, 잡았습니다. <laughs> 이젠 잘 잡아요. 안녕, 랭가. 이건 포도라는 거야. 네가 먹는 게 아니야. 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 오, 손에서 포도 냄새도 나요. 냄새 맡아볼래? 오, 맛있는 냄새. 아, 이것은 포도의 향기. 아, 아. 랭가, 일로 와. 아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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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치. 응. 민호야, 오늘 왜 그래? 엄마 진짜 너무 힘들다. 왜 그렇게 짜증을 내? 왜 그랬어? 아직 6시도 안 됐는데 다 그럴 거야? 응. 응. 이다! 없다. 이거! 없다. 있다! 없다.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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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다.
저기 봐요, 저기. 민호야. 여기, 여기, 여기. 저게 뭐야? 이게 뭐지? 민호 로켓 발사. 융융융융융융. 어. 둘, 셋.
슈. 아, 이제 재미 다 떨어졌다.
아휴.
지겹나, 민호야?
지금은 이게 좋아.
<laughs> 네가 놓쳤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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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민호는 목욕 준비를 합니다. 민호야 저기, 저기, 저기. 짜잔, 아이. 짜잔, 짜잔, 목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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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Put your hands up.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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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목욕, 목욕, 목욕 좋아, 목욕 좋아. 아 좋아. 아빠 물 넘치겠어요. 물 넘쳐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여기서 뒤집으면 코로 물 다 들어간다. 다리.
이거 찍어서 보여드리면 좋아하시겠다. <laughs> 아이 좋아. 랭가 좋아. 랭가랑 나중에 산책도 가고 그래야 돼. <laughs> 똑같은 모빌인데. 잠 와? 잠 오지? 자라. 민호 새 옷 입었어요. 자랑해. 꼬리 달렸어요. 쇼? 귀도 달렸어요. <laughs> 아직 크다 사이즈가, 그지? 오늘의 민호. 헛! 헛! 짠! 든드른드. 또 랭가구나. 랭가! 랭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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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늘의 민호. 딴딴딴 따란 딴따란딴. 밖에서 두두두두 소리 나네, 그치? <laughs> 저기 봐. 카메라도 있는데, 카메라도 있는데. 오늘도 뚠뚠 개미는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laughs> 이 노래 알고 보면 슬픈 노래야. 아빠가 개미거든. 오늘도 뚠뚠 개미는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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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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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팔 아프다. 아, 안녕해 카메라. 안녕 안녕.
야야야야. 야야.
뭔데? 뭐 하는데 좋아하는데?
아? 가슴 막 간지럽히면 좋아해.
아, 이젠 간지럽히면 웃네. 옛날에는 그냥 가슴팍만.
딴 데는 안 되고. 아니 여기는. 아, 자 여기 봅니다. 민호 웃음. 하나 둘 셋.
아, 아빠 머리에 가렸어.
발사. 발사.
<laughs> 간지럽나 민호야. <laughs> 여보, 제가 쓰레기를 버리고 오겠어요.
어디 보세요.
네이처 이걸 안 뜯었네. 에이, 이거 다음에 버리자. 민호야, 엄마 쓰레기 버리고 올게.
갔다 오세요.
민호, 아, 민호, 이상균, 아, 아, 냠, 냠, 아, 삼켜야지.
뚜구둥 뚱뚱뚱뚱 뚜구둥 뚱뚱뚱뚱 뚜구둥 뚱뚱뚱뚱
멋있다 김민호. 뚱뚱 뚱뚱 뚱뚱.
쫑예지 쫑예지.
멋있기. <laughs> 슈퍼맨 해야지 민호. 슈퍼맨. <laughs> 배밀이는 언제 할 거야? 하나하나 또 빨리 배워야지. 안 그래? 아이고 슈퍼맨. 아, 슈퍼맨. 나 설거지 좀 할게. 아이고 침, 아이고 매트 온 침 막. 매트가 다 침 보고 계시네. 어?
금융위원회 거액의 운용자금을 운반하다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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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가 여기 모자이크 해줄까?
도망가서 차. 에이.
에이. 에이.
재밌다.
<laughs> 난리다 진짜. 아이고 난리다.
나 실컷 차라, 실컷 차. 실컷 차.
더 차. 차락하면 또 못 차.
아니, 물 뿌려주면 차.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꾸 이러면 네가 우는 모습을 찍어버릴 거야. 보이냐? 빰 빠바밤 빰 빰 빠바밤 빰 빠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안 된다고. 울지 말라고. 아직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안 되는구만. 나도 덥다. 오, 너! 어. 짝짝짝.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16층. 안녕하세요. 김민호입니다. 할아버지 댁에 가는 길입니다.
저걸 쳐야 돼.
할아버지 집에 오늘 처음 방문했대요. 민호야.
역광이다 그래.
그 아빠가 너가 이제 예식 촬영하는 거 지금 보고 있다네. 이거 다 들어있더라. 이거 다 들어있더라. 아빠.
어? 어디 있었어 저런 거는?
끝났다. 여기다가 서울 올라가면 심심해서 우야노.
예, 할아버지 기타 쳐줄까?
아니.
어?
민호야, 빨리 말할 줄 알아야지 이럴 때.
아니요라고 빨리 말해야 돼.
내가 손자 나면 손자하고 음악 하나 하려고 음악 한다 했는데 나중에 참 기타 쳐줄까?
운다. 아, 운다.
내 한국 쳐주지.
이제 그만할까?
그래.
근데 강다이 화면이 이게 선명하질 않아다.
그거 TV로 보면 선명하게 나와.
아, 그래? 예지 김보배
이제 이유식 할 때가 됐지.
못생겼네.
아, 머리 걸려.
어.
쳐다보고 말하자.
쳐다봐. 아, 고기야, 고기 괜찮다.
맞아, 흘린다, 뭐야.
리본, 리본 되지.
좀 식탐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이유식하면.
이거는 밟은 잡으면 입에 들어가는.
나는 거의 중심으로.
맛있다.
난리가 났어, 난리가.
해산물이 좋으니까 딱 입에.
해산물 맛이 확 난다.
빼봐.
왕새우하고 전자일기도 밥 필요하신가요?
예.
국물이랑 요리 중에.
할머니 갈래.
밥밖에 없어. 안 매워, 밥밖에 없다고 진짜.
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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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이거야. 바로 이거야. 너무 감정이 좀 파락파락하는 거 아니야?
나
잠 올 때 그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이것도 얘들아, 이것도.
축하드려요.
한번 안아보라.
사진, 사진.
고마워.
민호도 좋아? 오빠도 선물로 민호 드려.
선물.
그 추석하고 또 엄마 생일하고 또 그래가 민호도 또 오늘 첫 방문했대. 응? 얼마나 좋아.
그러네. 민호 첫 방문이 할머니 생일이네.
그래.
그러네.
이번 생일은 기분 좋겠네.
응. 아까 도배 하는 이야기가
너무 좋아.
도배 하는 이야기가 공감이 간다니까. 명절에 가고 뭐 친정 가는 게 그렇다는 거야. 응.
나 우린 그런 거 안 뜨겁게 하니까.
그래, 니 잡고 싶은 거 잡아야지.
니 잡고 싶은 거 잡아.
강타는 뭐 잡았어? 연비 잡았나?
그거 만들어낸 철 아이가?
아니, 앞에 여자 이렇게 해놓고. 애 이제 그 앞에 이렇게 세워놓고 얘가 뭘 잡는 거야?